미국을 가시고 싶다. 제발 부탁인데 토익을 하지 마시고 를 하세요.
제발 토익을 안녕하세요, 기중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중쌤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정말 엄청 특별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형을 한 분 모셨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이제 기중 선생님이랑 같은 입사 동기로 들어와가지고, 네, 같은 입사 동기로 들어와가지고요.
잘 나온다, 잘 나온다. 각도 좋다.
아이, 그 말을 왜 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기중 선생님이랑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입사 동기로 서로 이제 힘든 것도 같이 공유하고 좋은 추억도 많이 쌓다가 현재는 곧 미국으로 출국을 할 예정인 간호사입니다.
또 다른 소개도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이제 같은 대학병원에서 병동 경력을 2년 정도? 예, 2년 경력을 쌓았고요. 중환자 공부를 좀 하고 싶어서 퇴사를 하고 종합병원 중환자실에서 2년 정도 근무를 하고 코로나 중환자실에서도 근무를 했었고 Visual Reality, VR Research Assistant Nurse로 좀 근무를 하다가 이제 드디어 미국으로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VR, VR. <laughs> 병원 경력이 몇 년이길래 도대체.
그니까 이거 말만 들으면 거의 한 15년 한 것 같아요.
한 15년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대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간호학과의 학생으로서는 가장 큰 꿈이 이제 좋은 병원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대학 병원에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인생의 꿈이었고, 이제 꿈을 이뤘는데 생각보다 행복한 삶은 크게 아니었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행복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미국 간호사 한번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영어 공부는, 영어는 정말 제 인생에서 좀 바꾸기 힘든 경험이 있는데, 제가 군 전역하고 바로 월급 200만 원 모아가지고 워킹홀리데이를 갔다 왔습니다.
아, 워홀, 워홀.
캐나다 이제 워홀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이 많이 바뀌었죠. 진짜 200만 원 들고 캐나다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력서를 이렇게 뽑아서 지하철 하나하나씩 다 돌리는데 아무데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왜 연락이 안 오지 했는데 그 생선 가게 한 군데만 코를 찌르는 그 생선 냄새 가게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비린내가 많이 나대.
예, 근데 저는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
나 진짜 이 가게에선 일하기 싫다. 왜냐면 그때는 어리고 이러니까 뭔가 이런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고 싶고 약간 겉멋이 있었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겉멋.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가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근데 진짜 연락은 안 오고 진짜 200만 원 모았던 것들은 계속 이제 써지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진짜 공교롭게 그 생선 가게 한 군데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아, 처음엔 망설였다. 근데 돈도 없어지고 이러니까 아, 무조건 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갔죠. 가서 첫날에 앤드류, 제 이제 영어 이름 앤드류니까 앤드류 너 생선 팔아봐.
앤드류.
바로 저한테 이러는 거야. 근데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아, 저, 네, 네, 네.
어,
그렇게 제가 가서 이제 처음에 생선 이제 팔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안 되잖아요. 왜냐면 그 영어 미국 경험도 없고 약간 이러는데.
아, 안 되지.
그래서 어떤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 왜 이마트 지하 1층에 생선 코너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이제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근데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
음,
토론토 서머힐이었는데 거긴 약간 부촌이에요.
음,
그래서 분위기도 괜찮고 약간 교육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배우기가 듣기는 좀 괜찮이.
음, 음,
그때 당시 아이폰을 녹음기를 켜놓고 그 주머니에 놓고 친구들이랑 그 코워커들이랑 계속 이제 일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어떻게 보면 문법상으로는 되게 어렵지만 걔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쓰는 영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이를테면 뭐 이제 손님이 뭐 생선을 가게 띵 이렇게 열고 들어왔어요.
네, 띵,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연어를 이렇게 딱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뭐 보시는 거 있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네.
그냥 걔들 말로는 Have you looked after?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Have you looked 네.
Have you been looked after? 근데 저는 처음에 그게 우리나라 말로는 이해가 안 가잖아요.
어, 그죠, 그죠.
사실상 잘 쓰는 표현도 아니고. 그래서 녹음기를 켜놓고 저의 일상은 이제 출근해서 녹음기 켜고 퇴근해서 녹음기 끄고 이제 음악은 안 듣고 출퇴근할 때 계속 그것만 들었죠.
음, 어,
애들이 어떤 영어를 쓰는지.
음,
그러니까 점점 이게 영어가 들리더라고요.
오,
그게 정말 신기한 게 한 6개월 지나니까 걔들이랑 나랑 기중쌤이랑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주고받고가 돼요?
아, 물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문법에 대한 두려움을 피했고 틀린 것에 대한 두려움을 피했고 생각을 안 했고 그냥 막 뱉었어요.
음,
그러니까 fluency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어, 어, 어쨌든 듣는 사람은 알아듣잖아요.
예, 그냥 걔들은 상관 안 해요.
그분들은.
예, 얘는 어차피 나는 외국에서 온 애고 영어를 모국어가 아닌 걸 아니까 그런 두려움을 버리고 그냥 막 다가가니까 이제 점점 애들과 친해졌죠.
뭐라 해도, 아, 맞아, 맞아.
정말 괴롭혔던 필리피노 삼촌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가족 경제 형편이 안 좋았으니까 도시락으로 계란이랑 베이컨만 맨날 싸갖고 다녔어요.
음, 음, 네,
계란이랑 베이컨이 정말 싼 음식인데 거기서는 점심 때 맨날 그걸 싸갖고 다니니까 그 삼촌이 이제 저한테 야, 너 거지냐?
맞아.
저한테 계속 그러는 거예요.
농담으로?
농담으로.
농담이, 네, 네.
농담 되게 잘하는 친구가 삼촌이었어요. 야, 너 거지야? 이러면서 하니까 아, 야, 내가 거지라서 미안해.
거지. 어, 어, 아,
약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서로 이제 티키타카 주고받고 항상 그렇게 일을 했죠.
네,
근데 어느 순간 그 삼촌이 저한테 진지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내가 너를 볼 때 내 젊을 때가 생각이 난다. 자기 처음 이민 왔을 때 3잡, 4잡 뛰면서 세탁소 뭐 이렇게 다 일을 했는데 되게 너 생각이 많이 난다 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저를 챙겨주더라고요.
어, 음, 오,
그리고 남은 음식 있으면 싸가라고 다 챙겨주고.
오,
아, 또 그래서 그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는데 그 삼촌이랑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퇴근 시간에 앤드류 너 일로 와 해가지고 이제 부르는 거예요.
음,
너한테 좀 좋은 걸 보여줄게 해가지고 지하 창고로 부르는 거예요.
어, 예.
문을 딱 열었어요. 근데 음식물 쓰레기 창고인 거예요. 근데 처음에 또 내가 나를 골탕 먹이나 했는데 딱 열더니 여기 너의 천국일 거다.
음식물 쓰레기 창고? 네. 음,
이러면서 딱 보니까, 왜냐면 거기가 아까 부촌이라고 했잖아요.
예.
유통기한이 1분 1초라다 버리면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빵, 과일, 뭐 빵, 과일, 계란 뭐 이런 거 보기에 멀쩡해 다 버리는 거예요.
와우. 그냥 겉보기에 멀쩡한 것들. 아, 씨.
좀 철이 없었으니까 유통기한 하루만 지나도 안 먹고 이랬거든요.
음,
근데 그때 이후로는 이제 배고프고 뭐 상관없이 그냥, 예, 뭐 유통기한 뭐가 상관이 있어요.
가서 열어보는 거예요.
그냥 맨날 계란이랑 베이컨 먹는데 해가지고 무조건 퇴근하고 열어가지고 그냥 먹고, 예, 막 과일, 베이컨, 막 빵 이런 거 다 먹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아, <laughs> 뷔페다, 이거 딱. 씨. 와,
그렇게 열심히 살고 아침에 출근해서 생선 팔고 퇴근하면서 이렇게 들으면서 하니까 점점 삶도 변하고, 좀 텃세 부렸던 사람들도 저한테 하키 보러 가자고 집에도 초대해주고, 그게 제 인생을 좀 바꿨던 것 같아요.
음, 음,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깼었고.
음. 거기서 번 돈으로는 뭐 했어요?
아, 번 돈으로는 그냥 번 돈 어떻게든 다 모아가지고 마지막에는 미국 종단 여행했거든요.
음,
토론토, 뉴욕, 보스턴, 키웨스트랑 마이애미랑 다 찍고 그다음에 이제 샌프란시스코 갔다가 이제 저는 돌아왔는데, 네, 돈 다 쓰고 왔어요.
어, 광고 다 쓰고 왔어요, 그걸?
저는 전혀 후회가 없어요.
야,
그래서 혹시나 뭐 간호대학생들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지금 코로나 시국으로서 좀 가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취업하시기 전에 한 번쯤은 정말 젊었을 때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음, 음, 음. 좋습니다.
아시겠지만 일이 예, 좀, 예.
일이 좀 힘든 게 아니죠?
<laughs> 아, 좀 그거예요.
음, 음,
아, 노코멘트지만, 좀 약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기중쌤도 저는 원래 중환자실 wanted였는데, 우리 한국 간호 체계는 randomize로 이제 배치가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병동으로 이제 배치가 됐어요.
음,
근데 뭐, 그 상황에서 불평 안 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싶어서 이제 열심히 일했죠. 열심히 일하고 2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뭐, 업무적으로도 크게 고충도 있었고, 뭐, 이래저래 다들 간호사 선생님들 느끼는 그런 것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냥 좀, 그래서 그냥, 아, 영어도 자신감도 있고, 미국 한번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미국 간호사 준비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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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진짜 그 미국 간호사 만약에 생각을 하시면 제가 못했던 좀 꿀팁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음.
그게 뭐냐면, 미국을 가시고 싶다. 그럼 제발 부탁인데, 토익을 하지 마시고 IELTS를 하세요.
제발, 제발. 예. 토익을 하지 말고.
예, 그러면은 충분히 빨리 갈 수 있습니다. 미국 간호사 준비 과정의 이제 플로우는 뭐냐면 NCLEX RN을 먼저 취득을 해야 되고, 그 다음 IELTS 6.5, 그 다음 speaking 7.0이 있어야 되고요.
음, 6.5.
임상 경력은 거의 한 2년 정도 이상인데 사실 이거 준비하면은 2년이 돼요.
음,
임상 경력이 어쩔 수 없이. 예, 그래서 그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뭐 그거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사실 그게 어렵죠.
음, 음,
그래서 NCLEX RN의 교과 과정은, 그러니까 시험 과목은 저희 국가고시랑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음,
졸업을 막 하고 사실 NCLEX RN을 준비하면 크게 뭐 거부감은 없어요.
오,
아, 죄송합니다. 크게 거부감은 없어요. 왜냐면 다 뭐 우리 뭐 국가고시 때 쿠싱, 에디슨 차이점 다 배우고 뭐 아동간호, 발달론 이런 거 다 배우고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또 예, 그걸 이제 영어로 하는 거죠.
근데 그걸 영어로 돼 있는 거예요?
뭐 EKG 이런 거 나오고 ABJ 분석하고 이런 거.
어, ABJ 딱 띄워놓고 무슨 산증
대한민국 사람들 머리 좋아서 인강 들으면 솔직히 다 합격해요.
음, 얼마나 걸릴까요? 평균적으로. 완전 멍청이가 아니라면.
전 3개월 컷, 3개월 컷.
학점도 보통,
토익 700 이상, 3개월 컷.
예, NCLEX RN이?
근데 제가 좀 웃긴 썰을 이야기할까요?
네.
저도 이제 이렇게 쉽게 이야기했지만 너도 너 봤잖아.
어,
아, 죄송합니다. 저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저 잠 안 자고 연락 안 되고 형호 형 뭐 하세요 하면은 공부한다.
진짜 열심히 했어. 예. 그러니까, 아, 안 된다고.
전 사실 그렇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이런 것도 네가 이야기해줘야지 내가 또.
안 돼요. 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래서 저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제가 좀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저는 진짜 좀 한 번에 합격할 줄 알았거든요.
객관적으로.
왜냐면 저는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서 저 홍콩으로 이제 시험을 보러 갔어요. 홍콩으로 시험을 보러 갔는데 NCLEX RN이 75점이 이제 그 75문제가 최소 문제예요.
아, 맞아.
그래서 그 75문제를 합격을 하면은 끝나요.
최소 문제 75. 거기서 문제 끝나.
근데 256문제까지 풀 수가 있어요.
아,
만약에 계속 컴퓨터가 이제 채점하는 거예요. 얘 공부 똑바로 했나? 근데 75문제까지 잘 맞췄어. 그럼 오케이, 너 합격하고 딱 이제 패스해요. 근데 약간 75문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이제 256문제 가는 거야.
음, 맞추고 틀리고 이렇게.
근데 저는 진짜 제 스스로 엄청 열심히 했다 생각했거든요. 너도 나 알잖아. 약간 저는 약간 잠 안 자고 그냥 미친 듯이 했어요.
예. <laughs> 진짜.
진짜 미친 듯이 때려 박는 스타일로 그냥 계속 열심히 했는데, 와, 인천공항에서 이제 계속 공부하고 약간 너 스튜어디스야, 너 스튜어디스야 갖고 인천공항에서 공부해.
그냥 때려, 때려 박는 스타일이어서. 와, 네, 네.
뭐 드시겠어요? 해봐. 뭐 드시겠어요?
뭐 드시겠어요?
계속 공부해. 한 번 더 물어봐.
어, 마실 거 좀 드릴까요?
아, 저 괜찮습니다. 계속 공부했어. 아, 뻥이고 두 끼 먹었어요. 잘 먹었는데 <laughs> 이 정도로 그냥 과장 못돼서 좀 했다는 뜻인데, 근데 웃긴 건 전 75문제로 전 당연히 이제 컷할 줄 알았죠. 아, 난 내 자신이 있었으니까.
음.
근데 어? 뭐지? 76문제 되는 거야.
아, 애매한가 점수가?
77, 78, 79.
약간 이런.
그 시험 시간이 거의 한 잘 본 사람들은 90분 안에 1시간 만에 그냥 끝내고 나오거든요.
어,
최장이 6시간이에요, 시험 시간이.
지금 몇 시간 만인 줄 알아요?
몇 시간 봤어요?
지금 6시간 봤어요. 저 진짜 6시간 동안 시험 본 사람이거든요.
와.
256문제 다 풀지도 못했어요. 128문제인가? 거기서 이제 스크린이 끝나는 거야. 6시간 동안.
어,
시험 끝나고 나왔는데 멘탈이 이제 나가는 거죠.
어,
6시간을 내가 풀 거란 상상을 하지 않았어요.
아,
상상을 해봐. 아침 9시에 시험을 보러 가.
아, <laughs> 뭐,
식사 시간도 없어. 그냥 그 크래커 정도 들어갈 수 있거든?
예,
난 당연히 오케이, 나 75문제 합격 해가지고 이제 크래커 몇 개만 들고 갔지.
끔찍하다고.
시험이 안 끝나. 75문제 안 끝나는 거야.
아,
와, 근데 또 문제는 또 어려워져 계속. 이제 멘탈 나가는 거지. 근데 크래커는 다 떨어져. 6시간 이제 데려가면 사람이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야. 스크린이 이제 닫혔거든요. 딱 오후 3시인 거야 그때가. 와, 이제 멘탈 나가가지고 딱 머리 하얘지고 이제 거기 그 시험센터에서 이제 인사드리고, 아, 예, 그래도 이제 예의 바르게 항상 인사는 하니까 예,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인사드리고 나왔죠.
아, 머리가 하얘지고, <laughs> 예.
이제 내 자신에게 보상을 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구글 딱 켜가지고 홍콩에 제일 좋은 레스토랑 가자.
아, 해야죠, 해야죠. 음.
혼자 해서 이제 제일 좋은 레스토랑이 딱 첫 번째 있더라고.
아오, 예.
가격표를 봤어.
음.
좀 비싸.
<laughs> 두 번째 가자.
아, 이게 안 되겠다. 아, 두 번째 가지. <laughs> 두 번째로 갔어요.
<laughs> 두 번째.
두 번째로 가가지고 딱 갔어요. 갖고 오셨냐?
어,
몇 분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아, 혼자 왔다. 딱 자신 있게 뭐 이렇게 앉아라 했는데 약간 구석대기로 몰려주더라고.
어, 네.
근데 아, 제일 좋은 자리로 안내해달라.
어,
보상하고 싶다. 그래서 딱 했지. 메뉴판 딱 주더라고. 봤어. 좀 비싸. 그래서 약간 중간 정도 가격으로, 중간 가격으로 이제 딱 봤죠.
예.
중간 이걸로 달라. 두 접시 시켰죠. 그래서 이제 맛있게 먹었죠.
오,
아, 나 고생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중요합니다. 셀프 보상. 약간 셀프 보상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너무 피곤한 거야. 아, 근데 난 절대 잘 수가 없어.
음,
해가지고 이제 그 이름 모르는데 홍콩에 그 관람차 있거든요. 그 빨간색 관람차.
네, 예.
진짜 어거지로 타고 갔어요. 타서 관람차 주세요 해가지고 바로 끊고 관람차 탔어요.
아, 아,
와, 바로 잠들었잖아.
관람차에서?
예.
아,
관람차 시작했는데 눈 뜨고 덜컹거리는 거예요. 출발하는데 끝났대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진짜 MSG 안 보태고 진짜로.
돈 날렸어.
예.
돈.
근데 와, 그만큼 피곤했던 거지.
어,
그 관람차 세상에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졸았죠.
어, 아, 아깝다.
아, 숙소 가기 싫은 거야.
예.
그래서 이제 린콰이펑이라고 약간 홍콩에 이태원이란 게 있대요.
음,
막 사람들 막 술 먹고 막 코로나 전이니까 막 난리가 난리가 아니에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아, 나는 놀 기분이 아니잖아.
그쵸.
시험 그 국수집 가가지고 남들 막 클럽 가고 막 이럴 때 국수 먹고 그 스미노프 칵테일 그 병으로 팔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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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먹으면서 와, 니네는 진짜 재밌게 놀구나. 나는 홍콩에 여행을 온 게 아니니까.
부럽다, 이 자식들아. 그쵸. 시험 치러 왔으니까.
와, 씨. 근데 나는 이제 포기하지 않고 오케이, 한번 떨어져 한번 더 보자 해서 호텔로 갔죠.
네.
근데 이제 NCLEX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페이크 팝업인가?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합격 불합격 공식적으로 안 뜨는데
음. 예, 예, 예.
약간 피곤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 약간 합격을 하면 이 창이 뜨고 불합격하면 이 창이 뜨는 그런 게 있어요.
아, 해서 합부를 약간 야매로 추천하는.
이게. 예. 합부를 이제 추측하는 게 거의 확률이 90%예요. 90%.
어,
아, 근데 그래서 했는데
팝업.
딱 했는데 합격 팝업이 뜬 거야.
오,
그 순간 이제 노래 틀고 막 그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노래 좋아했거든요.
가오갤.
예, 노래 좀 틀어주시나요? BGM? 아, 안 되나요?
아니, 안 돼.
<laughs> 아, 근데 그 노래 딴따다 그 뭐냐 크리스 프랫이 야 이렇게 하면서 Come on get your 그 노래 있거든요.
그 유명한데. 예, 예, 예. 어, 아, 뭔가 알겠는데?
예, 그 노래 하면서 이제 틀고 막 방방 뛰고 이제 난리가 아니 혼자.
그거 한번 자르고 찾아볼게요.
그 기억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오,
이게 제가 요즘 심리학 책을 좀 빠져가 심리학이나 이제 성공 심리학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성취감, 그러니까 achievement랑 fulfillment라고 하거든요. 작은 성취를 계속 그러니까 2011년도부터 Seven Times Mr. Olympia 필 힙스, 그러니까 그 미스터 올림피아 바디빌더가 있거든요.
미스터, 예, 미스터 올림피아.
예, 바디빌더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필 힙스, 필 힙스.
필, 필 힙스. 오케이, 갑니다.
필 힙스가 한 명언이 있어요. Winning is habitual.
Winning is habitual.
그러니까 성공은 습관적이래요. 그러니까 그런 작은 성취들이 모여 모여서 큰 성취를 이룬대요.
아, habitual.
근데
어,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NCLEX RN이 제 성취의 스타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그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이제 그 꿈을 향해서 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NCLEX RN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 같은 놈도 이제 패스를 했으니까 그날 제가 영상 찍은 것도 있는데 예.
음. 진짜 기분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고 막 방방 뛰고 막. 지금 이 상황 너무 기쁜 상황. Good 팝업을 통과해서 너무 불안했던 이 순간을 행복하게. 대한민국 사람은 무조건 인강입니다, 여러분.
인강이지.
예, 무조건. 예, 메가스터디 세대 아닙니까?
인강 메가?
제가 인강한테 돈 받은 건 아니지만 인강이 대표적인 인강 업체가 이제 강동이랑 이화 NCLEX가 있어요.
음. 아, 이화 들어봤다.
예.
응.
근데 뭐 저는 강동 NCLEX도 들었고요, 이화 NCLEX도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돈을 그냥 때려 박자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 거에는 안 아끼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있는 강의 없는 강의 다 들었어요. 다 들었는데 단점이 돈은 많이 들지만 장점은 그냥 들었던 거 들었던 거 들었던 거 다 내용이어서 되게 쉽게 이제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복습, 복습이네.
예. 솔직히 공부하는 사람들은 알아서 다 잘 선택해요.
그건 맞지.
예, 잘 선택하더라고요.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뭐 UWorld? 근데 여러분 UWorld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저도 막 계속 틀렸어요. 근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제 NCLEX를 합격하고 돌아왔죠.
고. 네, 엔클렉스를 갔어, 이제.
병원에 돌아왔는데, 예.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이야기 안 했죠. 왜냐면 그거 좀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NCLEX 있다고 다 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조건이 또 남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조건이 남았죠.
아, 멀다.
미국 간호사 여정은 여러분 좀 길긴 해요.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 예, 길긴 해요. 예, 긴데 포기하지 마시고 진짜 이게 인생이랑 똑같다 생각해요. 계단이에요, 계단.
약간 근성장까지 <laughs> 다 탁 가다가 갑자기 탁 크고 좀 가다가 쿡 크고.
삶이. 근성장. 근성장도 여러분. 근데 모든 제가 요즘 그 자기계발서나 아니면 심리학 <laughs> 이 자기계발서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야, 그거 다 똑같은 말 하는데 뭐하러 읽냐 이러는데 저는 똑같은 생각이요.
음.
다 똑같은 말을 하니까 뭔가 진리가 있다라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덴젤 워싱턴도 fall 7 and get up 8, 7번 넘어지고 8번 일어나라.
오, 아,
그리고 is most powerful threat than hardship.
해석해 주세요.
쉬움, ease. 아, 쉬움은 이 세상에서 가장 파워풀한 위기다. 보다 그 위기보다. 아, 잠깐, 제가 죄송해요.
음, 음.
제가 한국말 <laughs> 국어를 잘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알았어.
뭔 말인지 알죠? 그거 자막 좀 넣어주시고.
너무 쉽게 쉽게 하는 거를 약간 적으로 삼으라 이런 뜻이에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결국에.
예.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NCLEX를 따고 병동에서 한 1년 정도 더 있었죠. 근데